해가 뜨는 데부터 해가 지는 데까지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.
안녕하세요. 유신 목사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이번 봄 학기 마지막 녹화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무슨 말씀을 나눌까 생각을 하다가 하나는 어, 기말 시험을 가고 있는 마지막 고비를 어떻게 넘기는 게 좋겠는가, 그 다음에 하나는 방학 동안에 방학을 어떻게 지혜롭게 지내는 것이 좋은가, 이 두 주제를, 두 주제를 간략하게 나누려고 합니다. 하나는 이제 중간고사 치르고 나서 어 이제 중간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기말 시험을 준비하게 되는데요. 혹시 여러분 등산을 가봤는지 모르겠는데 산행을 해보면 어 목표에 딱 근, 근처에 가면은 흔히들 얘기하는 깔딱 고개라는 게 있어요. 그 깔딱 고개는 뭐냐면은 그동안 쭉, 어, 이, 이 산을 오르느라고 좀 기진하고 맥도 빠지고 그랬는데, 하고 마지막, 어, 고개가, 어, 숨이 헐떡거린다 해서 깔딱거린다는 깔딱고개, 마지막 고비를 넘기기가 힘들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이 마지막 고비를 넘기는 사람들의 태도가요, 그때가 급격히 속도를 줄이는 사람이 있고, 또 아예 거기서 정상도 아닌데 거기서 아예 쉬는 사람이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자기 오던 페이스대로 계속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더, 어, 산행을 잘하는 사람이냐, 마지막에 얘기한 평소의 보폭과 숨 고르기를 그대로 가지고 마지막 어려운 고비도 넘어가는 사람이 목표 지점에 에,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는 것이죠. 따라서 우리가 기말 시험을 본다 할 때도 막 벼락치기로 밤새고 막 이렇게 하면 성적이 좋은 게 아니고, 평소의 생활 리듬대로 가면은 그 어려운 고비가 있다 할지라도 잘 넘길 수가 있다. 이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젊었을 때 방종하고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아니라 시간 낭비를 하면 남은 깔딱고개 가서 진짜 지치니까 이렇게 대학 생활 할 때부터 리듬을 깨지 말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. 또 두 번째는 이제 방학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정말 사실은 우리에게 굉장히 황금 같은 시간이에요.
여러분, 그 빅 게임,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하면은 사십오 분 전반전이 있고 또 사십오 분 후반전을 하는데 사십오 분, 사십오 분 후반전 사이에 하프타임을 하잖아요. 근데 이 하프타임이 굉장히 팀에게는 중요한 시간인 거죠. 왜? 전반전에 를 어떻게 평가를 해서 그 다음에 후반전에는 어떤 어, 게임을, 어떤 전략을 가지고 뛸 건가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만약에 전반전에 골을 먹었다 하더라도 이 하프타임을 잘 활용을 하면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심적으로도 쉬기도 하지만 다음 전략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몸의 긴장을 풀지 않고 후반전에 투입될 때에 놀라운 성과를 얻으며 때로는 어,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도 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가 일 년에 한 학기씩 한 학기씩의 중간에 방학이 있는 것은 사실은 이 하프타임이다. 전략적으로 작전 타임이다 생각을 해서 그동안 누적된 거, 어, 제대로 이루지 못한 거 만회하는 시간도 갖고 또 새 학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내가 부족한 분이, 어, 부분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어, 보충하는 시간으로 가져서 어, 이 학기 돌아올 때는 새로운 전략까지, 어, 전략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물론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또 어, 내 용돈을 좀 벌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할 수는 있겠지만, 그러나 이 돈 버는 거에 대해서 너무 여러분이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거기에 소진해 버리면 어, 돈은 내가 어, 이 학교를 마치고 나서 사회에 나가서 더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가질 수 있는, 물론 방학 동안에 여러분이 필드 트립을 하고 여행을 하고 또 아르바이트를 내가 학습장으로 생각하고 인생을 연습하고 훈련장으로 생각하고 살면 괜찮은데 단순히 돈 벌려고만 생각하면 여러분 인생이 소진되고 맙니다. 따라서 이번 여름방학이 여러분이 아르바이트를 하든 여행을 하든 어떤 경험을 쌓든 또 어떤 학업에 열중하든 여러분의 삶이 이 학기를 위한 남은 생을 향한 전략적인 그런 하프타임이 되어서 값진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우리 봄 학기를 최선을 다하여 마지막까지 이 베이스를 잃지 않고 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특별히 여, 여름 방학 기간에도 긴장을 풀지 말게 해주시고 다음 학기를 준비하는 알찬 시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예, 됐습니다. 수고했다. 아이고.
하신 주를 해가 뜨는 데부터 해가 지는 데까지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매일 주와 매일 주와 함께 아침에 주 경배하며 저녁에 주 높이리. 나 매일 사랑스러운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.